플랫폼의 노예가 된 자영업. 오늘 자영업자들은 창업보다 앱 가입이 먼저입니다. 가게 문을 열기 전에 플랫폼을 고민해야 합니다. 배달앱 안 쓰면 장사를 못한다. 이 말, 이제 농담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손님은 플랫폼에서 찾고, 결제는 플랫폼이 가져가고, 수수료는 플랫폼이 정합니다. 가게 주인은 요리하지만 돈을 버는 건 플랫폼입니다. 문제는 자영업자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플랫폼이 시장을 독점하면 선택은 사라지고 자영업자는 노예처럼 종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건 기술혁신이 아닙니다. 힘의 불균형입니다. 공정 경쟁이 아니라 한쪽이 모든 길목을 틀어막은 구조입니다. 플랫폼 없이는 장사가 안 된다면 그건 플랫폼이 위대해서일까요? 아니면 시장이 잘못된 걸까요? 이건 정상이 아닙니다. 기술은 공정해야 하고 혁신은 모두에게 이로워야 합니다.